조연을 인턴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십일월 육일 이천삼십이 조회 이백팔십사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케이비에스 투티비 일일 드라마 내 남자의 비밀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내 남자의 비밀에서 송창의가 김다연에게 버림받고 우는 박정아를 위로하며 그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노력했다. 육일 오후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일일 드라마 내 남자의 비밀 극본 김현신 허인무, 연출 진영욱에서 강인욱 김다연 분은 진혜림 박정아 분집 앞에 있는 기설아 강세정 분을 발견했다. 기설아는 하혈 후 실신했다. 이에 강인욱은 기설아를 병원으로 데리고 갔다. 의사는 강인욱을 기설아의 남편으로 오해했다. 의사는 강인욱에게 아내분 임신하신 거 몰랐습니까? 과로에 영양 상태까지 엉망이에요라며 강인욱을 다그쳤다. 다행히 기설아는 유산이 아니었다. 연락을 받은 기설아의 부모가 병원에 달려왔다. 기설아의 부모는 강인욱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. 한편 진혜림은 진국현 박철호 분 앞에서 강인욱이 자신을 협박했다고 누명을 씌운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꼈다. 한지섭 송창의 분은 진혜림을 위로했고 진혜림은 자책마저 막는 이유가 뭐냐며 강재욱의 뺨을 때렸다. 강준채 윤주상 분은 강재욱 송창의 분 행세를 하는 한지섭의 정체를 의심했다. 강준채는